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러시아가 자랑하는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Su-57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F-22 랩터, 중국의 J-20과 함께 5세대 전투기로 분류되는 이 기체는 러시아 공군의 미래를 책임질 주력 기종입니다. Su-57은 원래 PAKFA 프로젝트로 시작됐으며 2010년 첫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친 후 여러 차례의 시제품 개발과 실전 테스트를 거쳐 2020년부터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이 전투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스텔스 설계와 초고기동성, 그리고 차세대 센서 통합 기술입니다. 우선 디자인을 살펴보면 Su-57은 내부 무장창을 갖추고 있으며 기체 외형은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면에서 보면 날렵한 형상의 캐노피와 날개 라인은 F-22나 J-20보다 조금 더 유선형 느낌을 주지만 그만큼 기동성에서는 러시아의 기술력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Su-57은 이중 S덕트 흡입구, 복합 소재로 제작된 동체, 그리고 표면의 특수 램 코팅 처리를 통해 스텔스 성능을 강화하고 있으며 적외선 추적을 방지하는 엔진 열 신호 억제 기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장 면에서도 Su-57은 매우 강력합니다. R-77, R-73 공대공 미사일, KH-58, KH-59 공대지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그리고 향후 별표 별표 극초음속 미사일, 킨절 또는 GZUR, 별표 별표까지 장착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부 무장창 외에도 필요시 외부 hardpoint 장착도 가능하여 유연한 무장 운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눈여겨볼 부분은 바로 기동 능력입니다. Su-57은 러시아의 3D 벡터 노즐이 적용된 세턴 AL-41F1 엔진을 사용하여 추력 편향이 가능한 기동을 구현할 수 있으며 이 덕분에 코브라 기동, 플랫 스핀, 고각 상승 회전 등 놀라운 회피 기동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고기동성은 근접 공중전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제공하며 장거리 미사일 교전뿐 아니라 가까운 거리에서도 충분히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탑재된 항전 장비도 최신입니다. AESA 레이더를 포함해 360도 상황 인식 센서, 적외선 탐지 추적 시스템 IRST, 전자전 장비, 레이저 거리 측정기까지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전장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Su-57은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 다른 기체나 지상 부대, 무인기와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하며 향후에는 러시아가 개발 중인 무인 wingman 드론 별표 별표 S-75 호트닉, B, 별표 별표 과위 연동도 고려되고 있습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u-57의 대당 가격은 러시아 내부 기준으로는 약 4천만 물결표 5천만 달러, 달러 40에서 50 million USD 수준이지만 수출형 모델과 전체 시스템 비용을 포함할 경우 약 별표 별표 7천만 달러, 70달러 million USD, 별표 별표까지도 책정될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F-35A, 약 80달러 million USD 보다는 조금 저렴하지만 F-22 랩터, 약 150달러 million USD 보다는 훨씬 저렴한 편입니다. 다만 스텔스 성능 면에서는 F-22나 F-35보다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도 존재하며 기술적으로 완전한 5세대기보다는 4.5세대와 5세대의 중간 형태라는 지적도 일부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Su-57을 자국 공군에 도입 중이며 총 76대 이상의 생산 계약이 체결되어 있으며 향후 인도, 알제리, 베트남, 이란 등 몇몇 국가들과 수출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특히 인도와의 FGFA 프로젝트는 중단되었지만 러시아